플레어 FLR 24원 500원 찍고 가두리 펌핑 터진다. XRP보다 세다. 1 지금 FLR 한 개 가격 딱 24원인데 이게 진짜 무서운 이유는 현재 시총이 1.6조밖에 안 된다는 거야. XRP나 솔라나 초창기처럼 저평가된 LL이라 제대로 펌핑 터지면 최소 몇 배는 간단 소리지. 이 플레어가 쏘는 가장 미친 포인트는 얘가 단순히 LL이 아니라 데이터 특화 블록체인이라는 점. FTSO라는 자체 oracle 기술을 쓰면서 이더리움처럼 외부 oracle 의존 없이 모든 데이터를 자체 처리하는 구조라 데이터 중심 웹3 시대에 특화된 LL이라고 보면 돼. 3플레어 핵심 기술이 진짜 매력적인 이유 또 있는데 바로 FASSETS 시스템이야. 이건 XRP나 BTC 같은 코인을 FLR 체인 위에서 자유롭게 이더리움 DeFi처럼 굴릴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인데 내 예상으로는 XRP 생태계 유입 자금만 최소 10억 달러 약 1.3조 원 넘길 거야. 이어서 계속. 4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가장 큰 호재는 2025년 7월부터 본격화될 FIRELIGHT STXRP staking 시스템 출시인데 이게 활성화되면 방치됐던 XRP 수십억 달러 수조 원 자금이 플레어 생태계로 빨려 들어오게 될 거야. staking 수익률도 높아지면 FLR 가격 펌핑은 무조건 따라붙지. 5 기본적으로 플레어 블록체인은 성능이 미쳤어. 블록 타임 한 블록 만드는 속도이 단 1.8초 수준으로 솔라나나 아발란체급 속도야. 거기다 탄소 발자국이랑 가스비도 낮아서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ESG 테마까지 완벽히 충족해줘. 6플레어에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는데 바로 토큰 배분 방식이야. 초기 총 공급량 1,000억 개 중 현재 유통량이 674억 개고 2026년 1월까지 매달 꾸준히 추가로 토큰이 풀리는데 이 추가 공급약 285억 FLR이 단기적 매도 압력을 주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이게 생태계 참여와 staking으로 흡수될 거라고 봐. 공급 충격은 오히려 저가 매수 찬스로 생각하는 게 현명하지. 7현재 FLR 거래량 보면 전 세계 1위가 게이트 거래소 14.2%인데 코인베이스 10.5%와 바이비트 7.6%도 바로 뒤를 잇고 있어. 이렇게 거래소가 다양하면 글로벌 유동성 확보가 쉬워져서 한번 펌핑 시도 들어오면 막히는 거 없이 쭉쭉 간다니까. 8 지금 한국에서는 빗썸이 네트워크 이슈로 FLR 입출금을 막으면서 한국 시장에만 50% 이상 김프가 생겼는데 이건 오히려 국내 가두리 펌핑의 신호탄이라고 봐도 돼. 과거 시아코인처럼 이런 상황에서 단기 급등 나오고 다시 하락하는 패턴 반복됐던 거 기억하지? 딱 그런 패턴 나올 확률 엄청 높아. 9플레어는 진짜 장기적으로 보면 위험 요인도 있어. 상위 10개 validator가 전체 위임량의 45%를 장악하고 있어서 약간의 중앙화 리스크가 있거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생태계 투표와 거버넌스로 조정할 필요가 있고 신규 투자자는 위임할 때 상위가 아닌 신생 validator로 분산 위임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지. 결국 플레어는 단기 펌핑 기대감과 장기 가치 투자 요소를 다 갖춘 몇 안 되는 alt야. 앞으로 예정된 FASSETS와 FIRELIGHT 출시, XRP 기관 투자 프로그램 같은 굵직한 이벤트들이 올해 하반기에 몰려 있으니까 지금 24원대에서 잡아두면 2025년 내내 좋은 그림 볼 확률이 매우 높다. 결론 지금 플레어는 단기적으로도 장기적으로도 기대할 수 있는 초저평가 LL이다. XRP 생태계와 연동되면서 데이터 중심 웹3 시대의 대표 체인이 될 가능성 충분해. 2025년 내내 계속될 놈이니까 진짜 집중하자.